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트레이더 이현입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어떤 분이 저한테 캐리프로토콜이 지금 계속 안 올라가는데 괜찮나요? 라고 여쭤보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한번 영상 업로드 진행해 보겠습니다. 지금 어제 alt장이 살짝 좋았고 오늘 또 그 흐름 이어서 받고 있네요. 이러다가 막 갑자기 펑펑펑 터지겠죠? 네, 캐리프로토콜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살짝 옆으로 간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제가 그려드렸던 지지선을 뚫고 내려갔기 때문에 뭐 조급해 하실 수 있지만, 물론 지지선 밑에 지지선이 있고 그 지지선 밑에 또 지지선이 있습니다. 제가 한번 그려드릴게요. 더 큰 지지선은 여기입니다. 조금 더 뭔가 모양이 나오죠. 피보나치 Speed Resistance pen line을 적용했을 때 더 아래에 있는 지지선도 지금 있기는 합니다. 그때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 날짜, 그러니까 이 시간을 조금 잘 보라고 하셨는데요. 한 일주일 정도 지켜봐라. 그러면은 상승 나올 확률이 있다. 그랬었는데 지금 보시면 시간이 조금 2, 3일 정도 기다려 봤는데도 안 오른다 하시는 분들 조금만 더 기다려 보세요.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사실 매매하실 때 여기서 여기까지 구간 짧게 먹고 나가는 걸 추천을 드려요. 만약에 오르게 됐을 때. 왜냐하면 이 다음에 뚫고 팍 올라가는 모습을 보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서 먹으셔야 돼요. 이게 안 된다, 저 저항선을 못 뚫고 내려간다 할 때는 요 안에서 단타를 계속 치셔야 돼요. 만약에 지금 내가 조급하고 그 스윙으로 못 들어가겠다 하시는 분들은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빠릿빠릿하게 대응하기 위해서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만 모아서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공간 만들 건데요. 리딩하고 그런 거 아니고요. 그냥 이야기 나누고 소통하고 구독자분들끼리만 대응 어떻게 할지 이야기하고 제 영상 보고 그런 카톡방이니까요. 그거 개설하려고 하니까 아래 번호로 소통 또는 카톡이라고 남겨주시면 링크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상한 텔레그램방, 리딩방 뭐 이런 거 잘못 들어가서 고생하지 마시고요. 이게 보시면은 들어오신 분들이 수익 같은 거를 이렇게 공유를 해주세요. 참여자가 같이 이야기를 나누니까 이렇게 브레인스토밍이 돼서 더 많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작전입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이런 식으로 8%, 6%, 12% 이런 수익 계속 꾸준히 냈을 때 그때 결국 계좌가 불어나가는 거니까요. 구독자분들끼리 모여서 이야기 나누시면서 혼자 한다고 끙끙대지 마시고 여유롭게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돈 버셔야죠, 여러분. 계속 짧은 짧은 수익을 계속 내셔야지 계좌가 굴러갑니다. 한 방을 노리지 마시고요. 뭐 그리고 또 돈 달라, 막 유료다, 유료 카톡방 들어가세요, 막 이런 거 안 하니까요. 있으면 신고하시고요. 걱정하지 마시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만 단단히 해주시고 편하게 신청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트레이더 이현이었습니다.